지금 김이슬 선수까지 가담을 했는데 신한은행의 김단비 선수를 제외하고는 다 새로운 얼굴들입니다. 한채진 떨어지면서 던집니다. 탭 아웃 다시 잡는 쪽은 신한은행. 김수연이 내주고요. 한채진 안으로 들어간 김수연에게 전달합니다. 구슬과의 매치업 상황. 볼은 반대쪽. 공격 제한 시간 3초 남겨놓고 비키발 떨어진 공을, 자, 공격 기회는 여전히 신한은행 쪽입니다.
네. 어쨌든 BNK에선 지금 뭐 김선희 선수가 들어오기는 하지만 이 김선희 선수가 빠졌을 때 리바운드 차이, 수비 리바운드의 차이가 굉장히 느껴지거든요.
네.
지금도 리바운드가 좀 여러 차례 되지 않으면서 상대에게 공격권을 다시 한번 허용을 했습니다.
네. 그러자 이제 김선희 선수를 다시 투입시키고 구슬을 쉬게 해주고 있는 유영주 감독입니다. 오늘 리바운드에서 밀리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 야투 성공률도 BNK 썸이 1쿼터에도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김단비 들어갈 듯 다시 뒤로 물러섭니다. 넣어주는 패스 김수연. 공격 제한 시간 3초. 외곽 먼 거리 김단비의 3포인트 버저와 함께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약간 시간에 쫓기면서 좀 던져봤던 거였는데 행운의 슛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네. 빨려 들어갔던 석점슛. 19대 14. 김단비 선수는 통산 400번째 석점슛
아, 던져줘야 돼요.
집어넣었고요. 여기서 머뭇거리는 BNK 썸인데요. 이번엔 안혜지의 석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신한은행은 지금 2-3 매치업 디펜스를 서주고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앞선에서 패스를 조금 더 빨리 돌려주면서 이렇게 앞선에서 뭐 안혜지 선수, 노현지 선수의 찬스가 나는 부분을 좀 더 적극적으로 던져줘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남은 시간은 21초. 김이슬의 석점이 연이어서 터집니다. 아, 양 팀이 지금 1쿼터 말미에 석점을 주고받는 양상입니다. 이제 남은 시간 6초, 5초, 4초, 3초. 안혜지 1초 남았습니다. 단타스가 움직이면서 슛 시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1쿼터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자, 1쿼터 종료 스코어는 22대 17. BNK 썸이 1쿼터 앞선 가운데 마쳤습니다.
네, 뭐 BNK는 초반에 역시나 이 수비, 타이트한 수비와 함께 공격에서 좀 빠른 트랜지션을 가져가면서 또한 이 구슬 선수, 단타 선수의 득점으로 1쿼터 리드를 했습니다.
네. 네. 앞서 있는 BNK 썸 이제 잠시 후에 2쿼터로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부산 스포원파크 BNK 센터입니다.